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그 비율의 활용에 대해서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비율의 활용을 공부하기 위해서는요, 자, 우리가 그 두 번째 단원이 뭐였냐면, 분수의 나눗셈이었습니다. 분수의 나눗셈 보면, 나눗셈에서 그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 뭐가 있었냐면요, 식에서 특별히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식에서 우리가 특별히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그 모르는 부분을 구하는 식을 만드는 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자, 비의 활용을 공부할 때 자, 그 내용이 여러분들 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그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자, 그 내용을 이 칠판에 한번 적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 복습을 하고 자, 오늘 본 수업에 들어갈게요. 자, 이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자, 그때 여러분들이 뭐를 공부를 했었냐면요. 자, 공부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자, 쌍동그라미에다가 네모가 곱해져 있을 때 쌍네모가 됐다 이런 얘기고요. 자, 쌍동그라미를 네모로 나눴더니 쌍네모가 됐대요. 이름이 조금 그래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이 네모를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네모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 했느냐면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 네모는, 자, 네모는 어떻게 구하느냐면 오른쪽에 있는 이 쌍네모를 자, 뭐로 나누어서 쌍동그라미로 나누어서 자, 구하라고 했습니다. 결론은 그거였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자, 네모는요. 자, 어떻게 되느냐? 네모는 자, 결론만 말씀드립니다. 자, 이 둘의 위치를 바꾼 거하고 똑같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자, 쌍동그라미를 뭐로 나누어서 쌍네모로 나누어서 자, 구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선생님이요. 자, 두 번째 단원 그 분수의 나눗셈, 자, 세 번째 강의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봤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그쪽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그냥 결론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쌍동그라미가 네모하고 곱해져 있을 때 만약에 쌍네모가 됐다면, 자, 네모를 구하는 방법은 쌍네모를 자, 쌍동그라미로 나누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나눠져 있는 경우다 그러면은 이때 그 네모를 구하는 방법은 쌍동그라미를 쌍네모로 나눠서 자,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요 내용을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어떻게 생각해도 되느냐? 지금 이 네모하고 쌍동그라미가 곱해져 있죠? 곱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곱해져 있는 쌍동그라미가요, 자, 오른쪽으로 갈 때는요, 나누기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것도요. 지금 그러면 이 네모가 나누기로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이 네모를 오른쪽으로 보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쌍네모에 이 네모가 나눠지는 게 아니라 곱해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네모는 다시 어떻게 됩니까? 이 쌍네모가 곱해져 있는데 이 쌍네모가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어떻게 돼? 나누기가 돼서 넘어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쌍동그라미는 쌍네모로 나누는, 자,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쪽 강의를 참고하라고 했는데 중요한 내용 다 얘기해버렸네요. 그냥 안 가시고 지금 이야기한 것만 가지고도 자, 얼마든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 구하기라는, 자, 그런 표현이 여러분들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 바로 뭐냐면요. 자, 비율을 공부했어요, 여러분들. 비율을 공부했는데 그 비율은 어떻게 구하느냐면요. 자, 비교하는 양을 기준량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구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비교하는 양을 내가 구하고 싶어요. 또는 내가 기준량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요거를 보시면은요, 지금, 자, 비교하는 양은 그냥 간단하게 비교라고 쓰겠습니다. 지금 비교하는 양을, 기준량으로 이렇게 나눴을 때, 자, 뭐가 된다라고 했느냐면은 비율이 된다라고 했죠? 비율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 비교하는 양을 구하시고 싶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비교하는 양을 내가 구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그 기준량으로 나눠져 있죠, 그죠? 자, 나눠져 있습니다. 기준량으로. 그럼 내가 비교하는 양을 구하고 싶으면 오른쪽에 있는 비율에 어떻게 주면 됩니까? 이 기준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나누기였으니까 곱하기로 바뀌죠? 자, 비율 곱하기 기준량 이렇게 해서 자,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나는 기준량을 구하고 싶다. 나는 기준량을 구하고 싶다라고 만약에 한다면요. 자, 이 두 번째 내용 아니겠습니까? 이 비율하고 기준의 위치가 어떻게 된다고요? 그때는 바뀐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준량을 구하는 방법은요. 자, 비교하는 양을 뭘로 나누어서? 비율로 나누어서 자, 구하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렇게 공식을 그 나눗셈을 이제 곱하기로 고쳐주면은 뭐 이런 표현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처음에 이 비율 구하는 공식 하나만을 여러분들이 가지고요. 비교하는 양과 기준량 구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원리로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그런데 상당수의 학생들은요, 자, 어떻게 할까요? 아예 그냥 평소에 공식이 하나가 아니라 몇 개라고 생각을 하고 세 개라고 생각하고 그냥 외워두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원리만큼은 이렇게 이런 원리를 근거로 해서 만들어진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비교하는 양이나 기준량 구하는 공식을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는 이 공식 하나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이 원리만 기억을 하신다면 얼마든지 식을 바꿔가면서 비교하는 양과 기준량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비율이 사용된 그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또 살펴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 속력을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혹시 기억하고 있는 공식이 어떤 공식이 있을 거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하느냐면, 거리 구하는 공식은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빠르기, 우리가 일반적으로 속력을 빠르기라고 하는데요. 자, 빠르기에다 시간을 곱해주면 그게 바로 뭐가 되느냐면, 자, 거리가 됩니다. 자, 빠르기에 시간을 곱해주면 그게 바로 거리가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 빠르기, 속력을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시간이 어떻게 돼 있죠? 곱해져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 쌍동그라미가 곱해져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나누어져야 되겠죠. 즉, 속력이라는 것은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어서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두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는 속력 구하는 공식을 이미 외우고 있는데요. 속력은요, 시간분의 거리예요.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요. 자, 그렇게 하셔도 뭐 너무나 좋은 거죠. 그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다면. 그래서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 그거를 기억하고 있지 못하다. 그냥 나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라는 공식만을 기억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떻다? 아무 문제 없다. 이 원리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곱해져 있으면 오른쪽으로 갈 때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나눠져 있을 때는 이렇게 나눠져 있을 때는 내가 오른쪽에 있는 얘를 구하고 싶으면은 그냥 위치만 바꿔주면 된다는 거. 이 쌍네모하고 이 네모의 위치만 바꿔주면 구할 수 있다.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첫 번째 것만 알고 있어도 큰 무리가 없는데, 자, 두 번째 것까지 알고 있다면 완벽하게 자, 문제를 여러분들이 해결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열차를 타고 서울역에서 약 400km 떨어진 부산역까지 가는데 5시간이 걸린 경우 열차의 속력을 구하라. 자, 여러분들 속력 어떻게 구하라고 그랬죠? 자, 속력은요. 자, 거리를 자, 뭐로 나누라? 시간으로 나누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얼마가 됩니까? 80이 되겠죠. 자, 그래서 1시간당 80km씩 달린 자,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그 속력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인구 밀도를 구하는데도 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인구 밀도는 어떻게 구하느냐? 전체 인구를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자, 땅의 넓이로 나누어서 구하면 됩니다. 넓이가 200제곱킬로미터인 어느 도시의 인구가 자, 10만 명이 살고 있는 경우 도시의 인구 밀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전체 인구를 자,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의 넓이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가 지워지고요. 자, 이렇게 하면 500이 되죠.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자, 어떻게 되느냐? 500명이 살고 있는 겁니다. 1제곱킬로미터당.
자, 이렇게 이제 인구 밀도에도 자, 우리가 비율이 적용된 자, 그런 경우를 자, 확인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소금의 진하기. 여러분들 소금의 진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소금의 진하기를 농도라고 하죠. 그죠? 자, 농도 구하는 공식은 자, 우리가 어떻게 구하느냐? 소금물의 진하기는 전체 소금물이라는 것은요, 물에 소금을 넣은 거예요. 거꾸로 할 뻔했네. 자, 물에 소금을 넣어준 겁니다. 자, 소금에 물을 넣었다고는 안 하죠. 자, 물에 소금을 이렇게 넣어준 경우인데요. 자, 그러면 전체가 뭐냐면 소금물이고요. 자, 그 중에 소금이 얼마가 들어있는지에 의해서 소금의 진하기가 자, 결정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진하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농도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요. 농도를 나타낼 때는 또 자, 100을 곱해서 나타내는 경우가 자, 많이 있죠. 이게 여러분들 진하기를 구하는 자, 그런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소금의 양을 그러면 어떻게 구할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선생님 그냥 농도를 한번 써볼까요? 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자, 소금을 소금물로 나누어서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요. 내가 그런데 뭘 구하고 싶으냐? 이 소금의 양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오른쪽에 이제 농도가 되겠죠. 이 왼쪽과 오른쪽을 그냥 바꿔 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소금물이 어떻게 돼 있어요? 나누어져 있죠? 나누어져 있으니까 이 소금물을 오른쪽으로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곱하기로 바꿔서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소금의 양을 구하고 싶으면요, 농도에다가 뭐를 곱해라? 소금물의 양을 곱해서 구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자, 문제 보겠습니다. 물 150g에 자, 소금 50g을 넣었을 경우에 소금물의 진하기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냥 농도를 구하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농도는 전체가 얼마냐면은, 자, 물 150g에 50g을 넣었으니까 소금물은 200g이 되고요. 소금은 50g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200분의 50이 되고요. 자, 동그라미 하나 지우고 요거 하면 4분의 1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소금의 진하기는 4분의 1이고요. 자, 이거를 내가 만약에 자, 100분율로 고치고 싶다. 곱하기 100을 들어갑니다. 자, 그럼 몇 퍼센트? 25%짜리 소금물이라는 거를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실제 비율이 사용된 자, 그런 경우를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온 가족이 마트에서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항상 맛있는 바비큐를 만들어 주시고 싶어 하셨는데, 상당히 가정적이십니다. 자, 이번 달 행사로 마트에서 10%인 1,000원을 할인해 준다는 소식을 듣고 그릴을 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릴의 정가는 얼마인지 자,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3,000원을 할인해 주었는데요. 이 3,000원이 바로 얼마냐면은 10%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10%라는 거는요. 자, 이게 100분율이죠. 100분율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100을 곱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10%는 100을 곱해서 만들었으니까, 자, 비율이 얼마인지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다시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된다? 10으로 나눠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동그라미 하나씩 약분 들어가고요. 자, 10분의 1이 되죠? 자, 그러면 10분의 1, 이 3,000원은 10분의 1인 거예요, 그러면. 그죠? 자, 그러면 전체 그 그릴의 가격은 얼마냐고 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10분의 1이 3,000원이면, 전체 가격은 10분의 10이겠죠? 자, 그럼 이거의 몇 배? 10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10을 곱하면 얼마일까요? 자, 3만 원이 되겠죠. 자, 맛있는 바베큐. 아, 이거 참 먹고 싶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자, 물 160g에 소금 40g을 넣어서, 자, 소금물을 만들었습니다. 이 소금물의 진하기를 구하라. 아, 우리가 아까도 한번 공부를 했었는데, 자, 소금물의 진하기 농도는 어떻게 한다? 자, 물에다가요, 자, 소금의 양을 더한 거, 이게 전체 소금물입니다. 전체 소금물 중에, 자, 소금의 양 얼마? 40. 이게 바로, 그 소금물의 그 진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200분의 얼마가 됩니까? 40이 되고요. 자, 동그라미 하나씩 지워지죠? 자, 그러면 4, 5, 20, 5분의 1이 됩니다. 100분율로 저는 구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면 100까지 곱해주시면, 자, 얼마가 됩니까? 20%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3번 들어갑니다. 자, A도시의 올해 인구 밀도는, 자, 400명이랍니다. 자, 1제곱킬로미터당 400명이 살고 있대요. 자, 이곳에 위치한, 자, B도시의 인구 밀도가 A도시의 인구 밀도와 같고, 자, 이웃에 위치한 B도시의 인구 밀도가 A도시의 인구 밀도와 똑같답니다. 자, 그런데 인구가 얼마라고 했느냐면은, 자, 28,000명이래요. 자, 그러면, 자, B도시의 땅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28,000명. 자, 그러면 인구는요, 자, 인구는, 여러분들 인구 밀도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인구를 땅의 넓이로 나눠서 구하라고 그랬죠? 나눠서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 넓이를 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자, 그 공식을 써먹기 위해서 왼쪽과 오른쪽을 한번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이거 선생님이 알려줬던 여러분들 두 번째 공식 아닙니까? 두 번째 공식. 그죠? 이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 이 넓이가 오른쪽으로 오고요. 자, 인구 밀도가 뭐를, 그 인구를 나눠주게끔 이렇게 식을 변형하면 된다고 그랬죠? 요거하고 요거 나누기일 때 요걸 구할 때는요, 자리만 바꾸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리만 바꾸면 돼요. 자, 그러면 인구가요, 자, 28,000명인데요. 자, 인구 밀도가 400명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동그라미 두 개 나눠주고요. 4로 약분하면 얼마? 70이 된다. 자, 그래서 이 도시의 넓이는 70제곱킬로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자, 비율의 활용과 관련된 자, 이야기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용이 여러분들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자꾸 듣고 이렇게 복습을 하시다 보면 또 굉장히 많이 자, 친숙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